어, 새로운 자리에서 뵈니까 또 새롭게 어, 반가운 것 같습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한번 인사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의 달 탐사선인 아폴로 십삼 호의 이야기를 아십니까? 톰 행크스가 주연을 맡은 영화로도 제작되었었는데요. 어, 아폴로 십일 호, 십일 호의 연이은 성공으로 이 아폴로 십삼 호는 자신만만하게 발사되었습니다. 어, 그러나 치명적인 산소 탱크 폭발로 인해서 달에 착륙하지 못하고 다시 지구로 귀환한 나사의 실패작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실패는 가장, 가장 감동적인 실패로 불리며 지금까지 많은 미국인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데요. 그 이유는 우주 비행선에 탑승한 세 명의 비행사 모두가 우주 미아가 되거나 잿더미로 변하지 않고 무사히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폴로 십삼 호의 지휘관인 짐 러벨은 휴스턴, 우리에게 문제가 생겼어 라는 말로 지상의 통제센터에 그들의 문제를 알렸고, 생명이 위협받는 상-, 비상 상황에서 지상과 협업으로 달을 돌아서 지구로 귀환하는 신중하고도 까다로운 궤도 수정 작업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었습니다. 이후 우리에게 문제가 생겼다라는 러벨의 말은 미국인들에게 관용어가 되어서 세상에 널리 알려졌습니다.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의 저자인 고든 맥도날드는 이 아폴로 십삼 호의 이야기에서 영감을 얻어 자신의 책에 인생의 궤도를 수정할 때라는 제목을 붙였다고 합니다. 저는 이 책에서 영감을 얻어 궤도 수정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 책에서 고든 맥도날드는 우주 탐험의 세계에서 중간 궤도 수정은 우주 비행체가 의도된 목적지에 도달되도록 방향을 정교하게 조정하는 작업이다. 이 책에서 궤도 수정은 성경적인 사람의 영적 삶을 재생시키고 방향을 수정하여 다듬는 것을 일컫는다라고 설명합니다. 오늘 제가 궤도 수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서 따라가야 할 가장 귀한 목표를 발견해서 그 목표를 향해 삶을 변화시켜 나가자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설교 끝. <laughs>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어, 만약에 여기서 설교를 끝낸다면 저희 담임 목사님께 목을 졸림을 당할 겁니다. 네, 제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인생 여정은 어떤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내가 정한 목적을 따라 아무 문제 없이 순탄하게 잘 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모두 인, 우리의 인생에 어, 목적 없이 낭비되는 것을 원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 반면에 낭비를 줄이기 위해 내 인생의 목표와 방향을 수정해야 한다면 뭔가 불편합니다. 우리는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정하기 싫어하고 또 우리의 본성은 변화가 가져오는 불안감을 피하고 싶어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우리 인생의 궤도가 수정이 필요하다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잘못하면 우리의 인생길에서 우주 미아가 될지 모를 상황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얻게 될지도 모르는 밤입니다. 다시 한번 옆에 분과 인사할까요? 어, 박수까지 쳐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미아가 되지 맙시다. 인사하겠습니다. 미아가 되지 맙시다. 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여러분들의 인생 여정에서 혹시 정확한 목적지를 향해서 중간 궤도를 수정하지 않으면 안 될 어떤 문제를 안고 있지는 않은지, 만약에 그렇다면 어떻게 궤도를 수정해야 하는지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궤도를 벗어난 우주 비행선처럼 표류하며 인생을 허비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따라 정확하게 궤도 수정되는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아멘. 본문은 어, 바울이 인생의 말년에 로마 감옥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바울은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인생의 극적인 궤도 수정, 즉 삶의 변화를 경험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성숙했고 감옥에서 그가 삶의 여정들에 대한 생각을 정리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세상적으로 잘 나갔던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면서 현재를 이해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의 통찰력은 가장 최고의 상태가 아닐까 합니다. 어, 십칠 절의 말씀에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라고 확신에 찬 모습으로 말하는 바울의 모습에서 저는 마치 우리에게 바울이 직접 멘토링을 해주고 있는 것처럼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저는 왜 늘 바울과 같은 확신보다는 갈등과 고민 속에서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생각해 볼 수 있었고, 어떻게 제 인생의 궤도를 수정해야 할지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바울이 걸어온 인생 궤도 수정을 통해서 삶을 가장 가치 있게 변화시킬 수 있는 세 단계의 프로세스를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 첫 번째 변화의 단계는 가장 가치 있는 삶의 목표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인생 여정에서 가장 소중한 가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를 아는 것이었습니다. 팔 절 상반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고상하고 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상반절까지만 읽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까지. 고상하다로 번역된 이 단어는 뛰어나다, 우수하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최상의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를 아는 것을 자신의 인생의 목표로 삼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한 사람은 그 목표에 맞춰서 자신의 인생의 궤도를 수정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최고의 가치는 무엇입니까? 혹시 어떤 것이 예수를 알고 그를 알아가는 것보다 우선순위에 자리 잡고 있지는 않습니까? 스스로에게 정직하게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분명 머리로는 답을 알고 있습니다. 어, 교회의 국수가 몇 년인데 교회에서 물어보는 질문의 답은 구십 퍼센트가 예수 그리스도죠. 그걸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아는 것을 살아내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혹시 내 상태를 잘 모르겠다면 내가 어느 곳에 가장 많이 시간을 사용하고 돈을 사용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면 됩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이나 신용카드 분야별 이용 현황이 친절하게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를 증명해 줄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고상한 지식, 곧 예수를 아는 지식을 쫓는 것을 인생의 목표로 결정했다면 두 번째 변화의 단계는 그 목표 이외의 가치를 두었던 것을 과감하게 모든 것을 완전히 버리는 것입니다. 바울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를 발견한 사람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받은 대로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어, 바울은 예수 이외에 내 삶의 주인이 될 수 있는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버리기로 결정합니다. 바울의 이 결정이 더 설득력이 있는 것은 그가 참 버릴 것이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일 겁니다. 바울은 지금으로 말하자면 금수저 출신의 엘리트였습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럼에도 바울의 이러한 철저한 돌이킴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로움으로 율법의 행위로 얻어지는 의로움과는 차별된 것임을 덧붙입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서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바울은 삼 절에 예수 그리스도로 자랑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친구들을 만나거나 교회 소그룹 모임에서 어떤 자랑을 하고 계십니까? 이번에 새로 바꾼 신형차, 우리나라에 두 개밖에 안 들어온 리미티드 에디션 샤땡백, 좋은 대학에 합격한 자녀, 아니면 회사에서 내가 이뤄낸 성과? 물론 함께 축하하고 기뻐해야 할 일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 입에서 나오는 자랑이 이러한 세상의 자랑뿐이라면 내가 말한 대로 나는 정말 예수를 내 인생의 가장 뛰어난 가치로 삼고 있는 사람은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자기 자랑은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 할 죄입니다. 또한 이 죄는 개인의 죄일 뿐만이 아니라 공동체를 오염시키는 파괴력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꾸짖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모이는 셀 모임에서 자기의 육신적인 것을 자랑하고 다른 지체들이 맞장구 쳐주는 일들이 계속 반복된다면 세상의 가치관이 교회로 들어와서 우리의 가치를 변질시켜 놓을 것입니다. 또한 내가 이룬 율법적이고 종교적인 행위들로 내 의로움을 삼아 사랑해야 할 대상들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있지는 않는가요? 이 또한 자기를 왕으로 섬기는 우상숭배의 죄임을 알고 돌이켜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가치를 버려야 합니다. 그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이었든지 간에 그것들은 우리가 예수를 알아가는 가장 고귀한 목표를 따라가지 못하게 하고 주저앉게 만들 뿐입니다. 바울처럼 우리는 그것을 배설물로 여겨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참된 가치는 세상의 자랑거리나 내 의로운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며 그분을 알아가는 일뿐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인생 최고의 가치를 발견하고 집중해서 다른 모든 것을 다 버렸다면 마지막 세 번째 변화의 단계는 목표점, 곧 가치를 향해서 계속해서 뻗어나가는 것입니다. 바울은 안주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계속해서 자라나야 함을 알고 있었습니다.
또한 바울은 예수를 아는 것 안에 그분이 짊어지신 고통과 고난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고든 맥도날드는 자신의 책에서 우리는 뻗어나가는 인생을 살라고 부름받았다. 그것은 성장하고 섬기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기 위해 우리 자신을 확장하는 삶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헨리 나우엔의 말을 인용해서 뻗어나가는 삶을 설명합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여러분의 인생살이는 쉽지 않을 것이고 또 쉬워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과격해야 하고 쉴 틈이 없어야 합니다. 바로 여러분이 가고 싶어 하지 않는 곳으로 여러분을 데려가는 그런 삶이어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분을 알기 원했습니다. 그는 예수를 사랑하는 자였지 그를 사용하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고난도 그의 죽음도 그의 부활도 모두 본받고 싶어 했습니다. 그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기쁨이 바울에게는 가장 큰 기쁨이었기에 감옥에서조차 그는 그 기쁨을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울에게 그의 인생의 궤도가 더 정교하고 어, 정확하게 조정되고 다듬어지는 과정이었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깨닫고 그에게 자랑이었던 모든 것을 버렸고 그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에 이르기 위해 쉬지 않고 달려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수요 예배 나오고 모든 공예배 참석하고, 그죠? 이 정도 신앙생활 하면 됐지. 안주하고 타협하며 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수요 예배 나왔다는 게 잘못했다는 것은 아닙니다. 네. 여러분이 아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입니까? 그분을 알기 원하지만 바울처럼 그분의 고난과 죽으심에 참여하는 것은 어딘가 불편합니까? 그렇다면 바로 지금이 우리의 인생의 궤도가 수정되어야 할 적기입니다. 우리 모두 어떤 동기에 의해서 크고 작은 인생의 궤도 수정을 이미 경험해 보았을 것입니다. 저 역시 인생에 한 번의 큰 궤도 수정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십사 년 가까이 다니던 안정된 직장을 때려치우고 회사원에서 선교사가 돼서 브라질로 떠난 적이 있었습니다.
어느 누구나 들으면 참 네 믿음 대단하다 인정하는, 이렇게 인생을 뒤집는 큰 궤도 수정을 하고도 십이 년째 사역자로 살아가고 있지만 제 내면 안에는 늘 뭔가 이것이 다가 아닌 것 같은 불만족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제가 진짜 변화시켰어야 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바울을 통해 깨닫게 된 이 세 가지 변화의 단계 중에 어느 곳도 온전히 이루지 못한 상태였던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내면의 불만족의 이유는 바로 이것의 결핍으로부터 온 것이었습니다. 나에게 예수를 아는 것과 그 지식에 자라나는 것보다 우선되는 가치는 너무나 많았고 세상이 주는 삶의 가치들을 온전히 버리지도 못했습니다. 사역을 하면서 감당해야 하는 어려움은 예수의 십자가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다 스스로 되뇌었지만 이 고통은 이 또한 지나갈 인내의 훈련으로 버티며 참아왔기에 내 삶의 진정한 기쁨은 없었습니다. 육체가 고운하고 마음이 힘들 때면 하나님 빨리 시집 보내주세요. 주여, 어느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이 상황에서 나를 건져주세요. 맨날 울부짖었습니다. 저는 바울이 보여준 변화의 모든 단계에서 실패했습니다. 아니, 어쩌면 제가 처음 시도한 궤도 수정은 목표를 벗어난 것이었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처음 제 삶의 방향을 선회했을 때 그 목표는 주의 나라를 위해 살고 싶다는 영적인 가치였는데 회사원에서 선교사로, 선교사에서 전도사로, 직업과 삶의 환경을 바꾼다고 한 번에 채워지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제 인생의 궤도가 어떻게 수정되어야 하는지를 깨달은 것은 영적인 것은 영적인 것으로만 해결되어질 수 있다는 아주 단순한 원리가 적용된 것에 불과했지만 이 깨달음만으로도 오랜 시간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시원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받은 은혜에 빚진 마음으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너 빚 갚아봤잖아. 빚 갚는 것이 어디 쉬운 일이더냐? 되물으시는 주님 앞에 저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은혜 받는 자리에 있는 것과 다른 사람을 은혜 받게 하는 자리로 인도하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것이라는 것을 사역을 하면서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과 달리 경력이 쌓여갈수록 감내해야 하는 고통의 깊이와 무게가 늘어가는 것 같은 내 삶을 바라보면서 길 위에서 길을 잃어버린 것 같은 막막한 최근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전미선 전도사님께서 지지난주에 이미 전도사의 고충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만 줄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알아가는 가치가 내 인생의 가장 최상의 가치가 되는 순간 제 내면의 갈등과 고통은 사라져야 할 것이 아니라 정상적인 것으로 받아들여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제 삶이 결혼을 하면 변할 것이다, 교회 사역을 그만두면 어려운 일은 사라질 것이다 와 같은 더 이상 물리적이고 표면적인 변화로부터 답을 찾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제가 지금 처한 삶의 모든 것들, 그것이 어떠한 고통을 수반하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으로부터 내 인생의 궤도가 더 정교하고 정확하게 수정되고 있는 중이라는 인식을 할 수 있게 되었고, 그러자 제 마음에 평안과 기쁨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할렐루야. 이것은 이 말씀이 실제가 되는 제 삶의 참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제가 그랬듯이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게 해달라는 영적인 변화를 사모함으로 기도하면서 동시에 내 앞에 있는 표면적인 문제와 환경을 해결해 주소서, 그리하면 내가 변화될 수 있겠나이다 라는 이중적인 기도를 저처럼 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인생의 궤도를 수정해야 할 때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인생의 궤도를 수정하기로 결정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을 인생의 가장 우선되는 가치로 두고 인생의 목표를 수정하십시오. 둘째로 그러기 위해서 내가 이전에 가치 있게 여기던 모든 세상의 가치들을 자랑하기를 멈추십시오. 내 의로움도 버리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사랑함으로 그분을 알아가는 것에 자라나려고 뻗어가세요. 그것이 내가 가고 싶지 않은 곳으로 나를 데려간다 할지라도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달려가세요. 이 은혜를 하나님 앞에 간구하세요. 오늘 이 시간 요르단에게 참패를 당하고 경기를 보고 오느라 피곤하고 힘도 빠질 텐데 예배에 오셔서 이 불편한 이야기, 이 어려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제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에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제 명절 연휴인데 연초에 다짐하고 결단했던 것 구정을 마다 다시 결단하시고 영적 성장을 위해 재충전하는 명절 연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내 안에 귀한 것 다 함께 찬양하시고 함께 기도.